안녕하세요. 이팀장입니다. 지난 시간 자연계열이 삼 등급 후반 내신을 가진 학생들이 지원할 만한 학생부 교과 종합전형들을 정리했던 것에 이어 오늘은 문과 삼 등급 후반 내신을 가진 학생들을 위한 N등급 지원대학 콘텐츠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오늘 콘텐츠에서 의미하는 문과 삼 등급 후반 내신 학생이라 함은 매년 서울대학교 합격자가 한두 명 정도 나오는 평범한 일반 고등학교에서의 삼 등급 후반 내신을 가진 학생입니다. 그리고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도 서류의 수준이 천차만별이겠지만 오늘 콘텐츠에서는 비교과를 준수하게 관리해둔 상에서 중상 정도의 비교과를 가진 학생이 기준이라는 점을 말씀해드립니다. 또한 학생 및 학부모님들께서 생각보다 이 내신 N등급 지원대학 콘텐츠에 호응과 함께 도움이 되었다는 의견도 많이 보내주신지라 여러분이 본격적으로 수시 원서 접수를 고민하실 칠, 팔월경 이천이십오 학년도의 입결을 기반으로 또 내신 N등급 지원대학 콘텐츠를 제작해드릴 예정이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인문계열에서 삼 등급 후반의 내신을 가진 학생이 지원할 만한 학생부 교과 전형들입니다. 삼 등급 중반부터는 인문자연계열을 막론하고 수도권 학생부 교과 전형들은 어렵다고 말씀해드렸습니다. 그래도 교과 육십 퍼센트, 면접 사십 퍼센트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는 수원대학교 학생부 교과 고교 추천 전형은 면접 및 수능 최저학력 기준의 영향으로 인해 입결이 내려와서 삼 등급 후반 학생들도 쓸 수 있는 학생부 교과 전형이기는 합니다. 이과 삼 등급 후반 콘텐츠에서는 해당 전형이 삼 등급 후반 이후의 학생들에게도 고려 가능한 전형이었는데 수원대학교 학생부 교과 전형은 전반적으로 인문계열이 입결이 더 높은지라 수원대학교에 다양한 학생부 교과 전형이 있지만 다른 두 전형은 아예 교과 백 퍼센트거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없어서 입결이 더 높아 보편적으로 지원하기는 어려울 것이라 보이며 학생부 교과 고교 추천 전형은 삼 등급 후반 학생들까지 기대를 걸어볼 수 있는 전형이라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삼 등급 후반 문과 학생들 역시나 지방대학들이 학생부 교과 전형을 고려할 수 있으며 지난 삼 등급 중반 문과 학생들에게 적정 라인이었던 강원대학교 춘천캠퍼스 학생부 교과 일반 전형이나 전남대학교 학생부 교과 일반 전형 등은 도전권으로 넘어갔습니다. 충북대학교 학생부 교과 지역인재 전형은 그래도 적정 라인으로 겹치는데 이는 지방거점 국립대학교들이 입결 범위가 상당히 넓은 만큼 여러분이 지원하실 모집 단위는 직접 찾아보셔야 한다는 점을 꾸준히 강조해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은 인문계열에서 삼 등급 후반의 내신을 가진 학생이 지원할 만한 학생부 종합 전형들입니다. 학생부 종합 전형의 경우 서류와 면접이 영향력이 큰 전형으로 단순 내신을 가지고 적정 상향을 판단하기에 애매하기 때문에 몇 등급이라고 무조건 합격을 한다, 불합격을 한다 이런 식으로 장담하기는 어렵다는 점을 다시금 당부해드립니다. 자연계열과 다르게 삼 등급 후반 학생들도 서류를 잘 관리해두었다면 가천대학교 학생부 종합 가천바람개비 전형을 노릴 수 있습니다. 자연계열과 다르게 배치된 이유는 가천대학교의 경우 최근 이과가 조금 더 강세를 보여 자연계열 입결이 더 높게 잡히기 때문입니다. 가톨릭대학교의 두 학생부 종합전형은 내신상으로는 적정 라인으로 보일 수 있으나 이는 가톨릭대학교 인문계열까지는 외고 국제고등 비일반고등학교 학생들이 유입된 것이 영향입니다. 또 서울여자대학교 학생부 종합 바로민재 면접 전형의 경우 면접의 영향력으로 인해 여러분이 전공 적합성이 뚜렷하다면 한번 노려볼 만한 전형이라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이과 삼 등급 후반 학생들은 한국외국어대학교 글로벌 캠퍼스 학생부 종합 면접형 전형도 노려볼 수 있었는데 문과 삼 등급 후반 학생들에게는 사뭇 상황이 다릅니다. 입결 라인상 한국외국어대학교 서울 캠퍼스만큼은 당연히 아니겠지만 한국외국어대학교 글로벌 캠퍼스의 경우에도 언어 쪽에 강점을 가진 학생들이 선택하는 학교이기 때문에 특히 지방권 외고에서 많이 지원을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자연계열 전공과 다르게 한국외국어대학교 글로벌 캠퍼스 인문계열 전공들은 문과 삼 등급 후반 학생들은 지원을 해도 엄청난 경쟁력을 가지지는 않을 것이라고 말씀해드리고 싶습니다. 애초에 일반 고등학교가 아니라 지방 외고에서 삼 등급 후반의 내신을 가진 학생부터 한국외국어대학교 글로벌 캠퍼스 학생부 종합전형을 고려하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삼 등급 후반의 내신을 가진 문과 학생들이 지원할 만한 학생부 교과 전형, 학생부 종합전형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과 삼 등급 후반 콘텐츠에서 말씀해드렸듯 삼 등급 후반 학생들은 사실 이제 수시모집에 대한 큰 기대는 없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거기에 더해 문과 삼 등급 중반 콘텐츠에서 말씀해드렸던 것처럼 문과 학생들은 전공에 어느 정도 보편성이 있는지라 성적이 낮고 비교과가 짱짱한 것보다 높은 내신이 어느 정도 전공 적합성 및 발전 가능성을 보여주는 케이스가 많습니다. 즉 이 두 가지를 합치면 사실 문과 삼 등급 후반 학생들은 이과 삼 등급 후반 학생들보다도 상황이 좋지 않다고 냉정하게 말씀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앞으로 유월부터 업로드될 메이저 리서치 입결 분석 콘텐츠 및 각 학교와 대학 어디가의 입결 데이터를 살펴보시면 언제나 삼 등급 후반대의 학생들도 합격하는 사례가 없지는 않은 만큼 희망을 가지고 여러분이 서류와 면접을 잘 관리한 후 면접이나 서류를 보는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기회를 노릴 것인지 또는 학생부 종합전형에 총력을 다할 것인지 아니면 약술형 논술 등의 새로운 활로를 개척할 것인지 정시 공부를 위주로 하는 것으로 전환할지 유연하게 판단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 콘텐츠가 이천이십육 학년도 입시를 준비하시는 수험생 여러분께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